오 번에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분의 일 분의 이가 구십구분의 백육십이죠. 구로 약분하면 십일분의 열여덟. 다음 이항할게. 숫자 이 마이너스 십일분의 열여덟은 얘 이항하면 일 플러스 x분의 일분의 이. 그럼 십일분의 사가 얘인 거지. 아, 그러면 이십이는 사 더하기 x분의 사니까 x분의 사는 열여덟. 그럼 x는 십팔분의 사니까 구분의 이. 얘가 얘인 거지? a는 이. 다음 a분의 이십삼을 유한소수로 나타냈더니 일 점 일만 남았대. 나머지가 찢겨나가고. 그럼 a분의 이십삼은 일 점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 점 이보다는 작겠지. 분수로 바꾸면 요렇게 되겠네. 그럼 내가 여기 a만 남기고 분자를 이십삼으로 만들 거야. 아, 그러면 얘는 십일분의 이십삼을 곱하면 되겠지. 그럼 밑에도 똑같이 십이분의 이십삼을 곱하면 되겠지. 밑에도 똑같이. 아, 그럼 a분의 이십삼은요, 십일분의 이백삼십분의 이십삼보다 크거나 같고 십이분의 이백삼십분의 십, 이십삼보다 작다. 그럼 a는 얘랑 얘 사이에 있으면 되겠지. 그럼 a는 십이분의 이백삼십보다 크고 작은 애보다 크고 큰 애보다 작다. 그럼 얘를 십이로 나눠보면 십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고 십일로 나눠보면 이십 점 얼마 얼마, 그 안에 있는 정수 a는 이십. 유한소수 맞지? a는 이십. 다음 팔 번 삼백 번째 자리 숫자까지 합을 각각 구해야겠네. 그럼 순환마디가 여섯 개야. 얘에서 여기까지. 다 여기서 앞에서부터 시작하네. 다음에 여기까지. 삼백 번째잖아. 얘를 육으로 나눠. 그럼 몫이 오십이고 나머지가 없겠네. 그럼 다 똑같이 얘가, 얘가, 얘가 오십 번씩 생기겠네요. 그치? 그러면 얘를 다 더해보면 사, 십일, 십칠, 십팔, 이십칠. 다 더한 게 이십칠. 얘도 다 더하면 십삼, 이십이, 이십사, 이십칠. 얘도 오, 칠, 십오, 이십, 이십칠. 다 이십칠이네? 끝났지? 그럼 x는 이십칠 곱하기 오십, y는 이십칠 곱하기 오십 나누기 이십칠 곱하기 오십. 일 더하기 일이니까 정답은 이.
다음 구 번 분수로 바꾸면 구십분의 십오, 구십분의 오십일. 얘랑 얘 사이에 있는데 분모가 삼십이래요. 그럼 삼십으로 만들자. 오, 삼십분의 삼십분의 십칠? 그럼 요 안에는 육부터 십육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유한소수래요. 그럼 얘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니까 삼이 거슬리지. 아, 요 안에는 삼의 배수가 들어가야 돼. 누구 있어? 육, 구, 십이, 십오. 아, 그럼 얘네가 유한소수인 거지. 다 더하래요. 그럼 삼십분의 십오, 삼십, 십이 더하면 사십이. 정답은 십분의 칠. 다음 십 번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했더니 이 점 삼이 됐대요. 아, 그럼 얘는 이 점 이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점 삼오보다는 작겠네. 끝. 그치? 그럼 A는 일단 이인 거 먼저 볼까? 이, 오 되죠? 이, 육, 이, 칠, 이, 팔, 이, 구까지 되고 이제 삼인 거 볼게. 삼, 영, 삼, 일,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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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되죠? 삼, 오면 삼, 오, 삼, 오니까 얘가 더 작아야 되잖아. 그럼 안 되지. 끝. 총 열 쌍.